안녕하세요. 지에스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익산시 오산면 장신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넓은 마당과 넓은 실내 공간이 갖추어진 신축급 단독주택으로 익산 시내권과도 가까운 위치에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한 곳입니다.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지, 전, 도로 총 네 필지이며 토지 면적은 천구백사십사 제곱미터 약 오백오십팔 평, 주택 연면적은 백구십육 점 이일 제곱미터 약 오십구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검 마을 안쪽에 위치한 곳으로 마을 안쪽에 있어 조용하게 거주하기 좋은 곳입니다. 익산 시내권까지 차량으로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을 안쪽에 위치해 있는 곳으로 비포장도로가 나 있어 접근하는데 큰 불편함은 없는 곳입니다. 추후 면사무소에서 도로 포장을 해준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 넓은 마당이 나오며 마당에는 조그마한 연못과 다양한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어 멋지게 꾸며져 있습니다. 마당 사이즈가 아주 넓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과 송전 땅 거리는 약 칠십 미터 정도 거리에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택은 정남향으로 건축하였고 주변으로 막힘이 없고 확 트여 있어 채광 및 통풍이 좋은 곳입니다. 주택 앞쪽으로는 넓은 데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 옆으로도 별도의 작업실 겸 창고 공간이 넓게 마련되어 있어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곳까지 도시가스는 들어오지 않아 엘피지 가스를 사용 중에 있습니다. 건물을 둘러서 넓은 데크가 마련되어 있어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주택 내부를 둘러보겠습니다. 현관 사이즈도 상당히 넓은 편이며 현관 우측으로 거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 옆쪽으로도 주방이 분리되어 있으며 주방 사이즈도 상당히 넓어 살림하신데 큰 불편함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방 안쪽으로 다용도실 겸 보조 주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과 데크 사이에 썬룸 형태로 공간을 만들어 두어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현관 좌측편으로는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상당히 넓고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 맞은편으로는 공용 욕실이 있으며 이곳도 사이즈가 상당히 넓습니다. 안쪽으로는 작은 방이 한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을 올라오면 바로 앞쪽으로 조그마한 주방이 마련되어 있어 이 층에서 편리하게 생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주방 옆쪽으로는 널찍한 거실이 마련되어 있으며 필요에 따라 거실을 방으로 개조하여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층에도 방이 한 개 마련되어 있으며 사이즈도 적당하여 이용하시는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욕실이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북 익산시 오산면 장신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금액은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지, 전, 도로 총 네 필지이며 토지 면적은 천구백사십사 제곱미터, 약 오백팔십팔 평, 주택 연면적은 백구십육 점 이일 제곱미터, 약 오십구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건축물 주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이며 방 구성은 일 층은 거실, 주방, 방 두 개, 욕실 두 개, 이 층은 거실, 주방, 방 한 개, 욕실 한 개입니다. 거실창 기준 남향이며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 년 시월 십오일입니다. 현재는 주인분 거주 중으로 입주는 협의하셔야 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